ISTP는 현실적이면서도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유형이다. 즉각적으로 상황을 판단하고 신속하게 행동하며 실용적인 해결책을 찾는 데 강한 능력을 보인다. 뛰어난 손재주와 분석력을 갖추고 있으며 위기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하는 능력이 있다. 이들은 독립적이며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을 선호하고 자신의 방식대로 자유롭게 살아가기를 원한다. 부처님께서 ISTP에게 이런 조언을 해주실 것이다. 너는 즉각적인 행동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나구나. 이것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큰 강점이 된다. 급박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빠르게 최선의 선택을 하는 능력을 갖춘 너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나아갈 힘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모든 일이 빠르게 해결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멈추어 깊이 생각하는 것도 필요하다. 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 더 넓은 시야에서 바라보라. ISTP는 즉흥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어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하지만 세상은 단순한 논리나 기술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도 많다. 너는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직접 경험하면서 배우기를 좋아하는구나. 이는 아주 훌륭한 태도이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만 하다가 끝나지만 너는 직접 행동으로 옮긴다. 이것은 배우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자세이다. 그러나 세상의 모든 이치는 손에 잡히는 것만이 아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르침도 받아들여야 한다. 오직 눈앞의 결과만을 쫓지 말고 더 깊은 의미를 탐구하라. ISTP는 자유로운 영혼이면서도 논리적인 사고를 중요시하는데 이 과정에서 감정적인 교류를 소홀히 할 수도 있다. 부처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하실 것이다. 너는 홀로 있는 것을 좋아하고 자유를 중시하는구나. 이는 매우 귀한 성향이다. 많은 사람들이 타인에게 기대며 자신의 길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너는 자신의 힘으로 길을 찾으려 하고 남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해결하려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인간은 관계 속에서 성장한다. 내가 혼자 있을 때 배운 지혜를 다른 이들과 나누어라. 너는 세상을 탐험하듯 사람들의 마음도 탐험해 보아라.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이 너의 깨달음을 더욱 깊게 할 것이다. ISTP는 감각적인 경험을 중요하게 여기며 직접 부딪히며 배우는 스타일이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단기적인 만족에 집중할 위험도 있다. 너는 지금 이 순간을 중요하게 여기는구나.
이것은 아주 훌륭한 태도이다. 많은 사람들은 과거에 집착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며 현재를 놓친다. 그러나 너는 현실을 직시하고 현재를 살아가고 있구나. 그것은 큰 장점이다. 하지만 순간적인 즐거움에 집착하면 장기적인 지혜를 놓칠 수 있다. 내가 무엇을 하든 그것이 단순한 쾌락을 위한 것인지 진정한 배움을 위한 것인지 늘 스스로에게 물어보아라. 부처님께서는 몸을 쓰고 직접 경험하는 수행을 강조하셨다. 수행자들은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가꾸었으며 노동을 수행의 한 과정으로 받아들였다. 이와 비슷하게 ISTP는 직접 몸을 움직이며 배우는 유형이므로 이러한 삶의 방식과 잘 맞는다. 하지만 수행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그 과정에서 자신을 성찰하는 것이다. 너는 신중하고 관찰력이 뛰어나며 불필요한 말은 하지 않는구나. 많은 사람들은 쓸데없는 말로 시간을 낭비하지만 너는 꼭 필요한 말만 하는구나. 하지만 침묵 속에 머물며 타인의 감정을 지나치게 간과하지는 말라. 말 없는 행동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큰 변화를 만든다. 마음을 전하는 것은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직접 표현하는 것이 더 큰 힘을 가진다. ISTP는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인간관계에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다. 부처님께서는 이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실 것이다. 너는 감정보다는 사실과 논리를 따르는구나. 이는 올바른 사고방식이다. 하지만 감정 또한 진실이다. 감정을 지나치게 배제하면 타인의 마음을 헤아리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 사람들에게 내 마음을 조금 더 표현해 보아라. 말하지 않아도 전해질 것이라 믿는 것은 착각일 수 있다. 부드러운 말 한마디가 타인의 삶을 바꾸듯이 너의 작은 표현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 또한 ISTP는 강한 독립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인간관계와 감정 표현을 더 보완하면 더욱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너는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서도 강하게 살아가는구나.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려는 태도는 매우 훌륭하다. 그러나 너무 홀로 있으려 하지 마라. 세상의 모든 인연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때로는 타인의 도움을 받아들이고 너도 남을 도울 줄 알아야 한다.
혼자가 아니기에 우리는 성장할 수 있다. ISTP는 위기 상황에서 침착함을 유지하고 즉각적으로 대응하는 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때로는 변화가 필요할 수도 있다. 너는 급박한 상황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는구나. 그것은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된다. 하지만 모든 것이 논리와 기술로 해결되는 것은 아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내 마음속에서 답을 찾아야 한다. 너는 내 자신을 탐구하고 있는가? 단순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 질문을 던져 보아라. ISTP는 독립적이며 실용적이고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유형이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자기 성찰과 감정 표현을 더 보완한다면 더욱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너는 강하다. 너는 현명하다. 너는 실천하는 자이다. 그러나 너의 강함과 지혜가 더 빛나려면 때로는 멈추어 자신을 돌아보고 타인의 마음을 이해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러면 너는 더 넓은 세상을 보게 될 것이다.